네, 오늘은 너무나 복되고 즐거운 정말 Merry Christmas죠. 그리고 이제 어떤 분들은 아마 그러시는 것 같아요. 오늘 12월 25일 딱 끝나면 그다음부터는 크리스마스 다 접어두고 막 그다음부터는 이제 신년을 막 준비하려고 하시는 분들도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네, 한국 교회가 좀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25일 딱 지나면 추리 다 접어버리고 막 이거 다 치워버리고 막 신년 막 가서 뭐 이제 그렇게 준비하시는 분, 많은 교회들이 사실은 그래요. 그러나 우리가 이렇게 그 개혁교회 전통을 봐도요, 그러지 않습니다. 왜냐하면은 여러분 이 크리스마스의 spirit, 크리스마스의 어떤 그런 hope, sharing, salvation 이런 모든 것들을 좀 오늘부터 좀 서서히 즐기셔야 돼요. 언제까지? For 12 days. 그래서 이제 주현절이라고 그러는데 현현절. 이게 1월 첫째 주에요. 예수님께서 세례 받으시는 그걸 기념하는 그 전까지 토요일까지 12 days가 되는데 25일부터 좀 이렇게 사람이 이렇게 이 클라이맥스가 이 크리스마스의 클라이맥스가 탁 치고 난 다음에 어떻게 돼요? 천천히 이렇게 내려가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확 떨어지면 안 됩니다. 예. 그 post Christmas syndrome 이래 가지고 약간 blue가 생길 경우도 있어요. 잘못하면. 근데 본래 이렇게 보면은 이게 12 days. 그래서 여러분 그 우리 그 song 가운데 그런 거 있죠. 12 days of Christmas. 그래서 예. On the first day of Christmas, true love give to me partridge pear, pear, 뭐죠? <laughs> 적어봤어. Oh yeah, thank you. A pear tree, 그죠? 예. 그러면 the second day of Christmas, of my true love give to me two turtle dove and the partridge in a pear tree, pear tree. <laughs> 12일 동안에 있는 거예요. 12일 동안에. 그게 그냥 노래가 아니고요. 본래 우리 교회의 그런 전통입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계속해서 이 크리스마스의 spirit을 계속해서 우리가 생각을 하고 또 meditation 하고, 근데 뭐를 이 12 days에서 가장 중요한 그 핵심, 가장 그 focal point가 뭐냐면 incarnation. 주님께서 그 높은 보좌를 버리시고 내려오셔서 어떻게 이 lowly place, 이 human body에 본인을 우리와 함께 임재하시는가 하는 것을 이렇게 묵상하는 그 시간이 사실은 12 days입니다. 근데 오늘 말씀을 보게 되면은요, 그 incarnation이라고 하는 것이 정말 그 영광과 그 높은 보좌를 버리시고 이 땅에 오셔서 너무나도 미천하고 그냥 너무 too ordinary, 진짜 It's so plain and too ordinary 하는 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incarnation이라고 하는 거죠. 어떤 분들은 좀 약간 이렇게 착각하는 것 같아요. 예수님이 이제 baby로 딱 오셨을 때 이건 ordinary baby가 아니고 super baby인 걸로 착각하실 때가 있는 것 같아요. Baby가 딱 오면 이 baby는 super baby라서 막 안에서부터 막 뭐가 빛이 막 확 나오고 막 울지도 않고 우유 먹어도 토하지도 않고 뭐 기저귀 채워 필요도 없고 완전 super super baby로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렇지 않습니다. 정말 ordinary baby예요. 막 우유 먹으면 토하기도 하고 울기도 하고. 예? 그 본래 이제 그 초대교회 early church를 보게 되면 이제 Docetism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우리 한국은 도케티즘이라고 하는데 뭐냐면 예수님이 너무 신성, 예수님이 너무 holy하기 때문에 거진 이게 human element, 이 인간의 어떤 그런 요인이 없는 것처럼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있어가지고는 그게 이제 외경에 나타나서 이제 정경에 들어오지 못하고 다 배제가 되었는데 어떤 이야기 같으면 아주 이렇게 little boy일 때에 마리아가 이제 주는 거예요. 진흙을, mud를 이렇게 탁 주니까 그거 가지고 이제 shape을 만드는 거예요. 뭐 동물 shape을 샥 만드는 거예요. 그 동물 shape을 만들어서 그 예수님 이 boy Jesus가 후 하고 바람을 불었더니 막 새가 막 날아가고 막 동물이 뛰어다니고 막 그러는 거예요. 그걸 너무 예수님의 그 divinity, 신성을 너무 부각하다 보니까 이게 Docetism이 돼가지고는 이게 들어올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 정경에. 그뿐만 아니라 이 boy Jesus가 막 자라는데 막 키만 자라는 게 아니라 자기가 입었던 옷까지도 길어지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우리가 생각할 때 무슨 super baby, super boy 아닙니다. It's a very ordinary baby란 말이에요. 우리 인간처럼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도 너무 고통스러워 하셨어요. 그리고 겟세마네 동산에서도 얼마나 그 inner conflict가 있었는지 몰라요. 예수님께서도 피곤해 하셨어요. 목말라 하셨어요. 유혹을 우리 인간처럼 받으셨어요. 이 baby, very ordinary baby. 근데 이제 딱 오늘 보게 되면은 이 ordinary baby가 ordinary 그 custom에 이렇게 이 keeping custom을 하게 되고 있는 겁니다. 뭐냐면은 이 8일 만에 받았잖아요. 8일 만에 할례를. Circumcision 8일 밟았는데 이건 본래 집에서 행하는 겁니다. 집에서. 그 이제 9세기 AD 900년 후에부터 이제 공회당에서 이 circumcision을 갖다가 했는데 그 전까지만 해도 항상 집에서 했어요. Performing을.
그 다음에 이제 31일째가 되면 어떻게 되냐면 그 아이를 데리고 dedication, the dedication of baby, 헌아식을 합니다. 그 다음에 40일째 되는 날에 뭘 어떻게 하냐면은 그 성전에 가서 temple에 가서 이제 그 sacrifice를 드려요. 이거는 baby를 위해서 드리는 게 아니고 산모를 위해서 드리는 겁니다. 산모를 purification 하기 위해서. 오늘 이 말씀을 보게 되면은 예수님을 이미 31st 저게 day에 벌써 dedication을 한 것 같고요. 오늘 purification은 그 마리아를 위해서 이제 가는데 오늘 보게 되면은 뭐죠? Turtle dove 두 마리나 하여튼 dove 두 마리니까 굉장히 아주 family 자체가 굉장히 poor했다고 하는 거를 우리는 알 수가 있어요. 근데 보면은 어떤 분이 이제 질문하는 분들이 있어요. 아니, Matthew에서 이야기하는 거, 마태복음에서 이야기하는 거랑 누가복음에서 이야기하는 좀 틀리지 않냐? 아니, 마태복음 보면 어떻게 좀 동방 박사가 경배하고 난 다음에 어디로 갑니까? 애굽으로 바로 떠나잖아요. 이거 어떻게 된 거냐 도대체? 근데 이거를 이야기할 때 some people은 그 각자의 메시지에 어떤 value가 있다. 그렇게 이야기하는 분이 있고 이를 unify 하기 위해서 explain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뭐냐면 어떻게 이야기하냐면 이미 할례를 베틀레헴에서 circumcision 할례를 받고 그 다음에 있다가 31st day 가서 제루살렘에 가가지고는 dedication을 하고 거기에서 40일째 했다가 다시 베들레헴에 돌아오니까 그때 동방 박사들이 와서 예물을 드렸고 그 다음에 그 소식을 듣고 이제 이집트로 떠난 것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기도 합니다. 아무튼 간에 중요한 건 뭐냐면 오늘 이 아주 ordinary family, 예, 어떤 사람들이 뭐냐면 very ordinary people들이 그 ordinary family의 그 ordinary baby를 받으면서 어떻게 해요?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고 이분이 온 인류를 구원하실 Jerusalem뿐만 아니라 이스라엘뿐만 모든 나라 모든 이방을 구원하실 예수님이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된 거예요. 근데 여러분, 굉장히 strange 하지 않습니까? 아까 말씀을 드렸지만 무슨 super boy, super baby라 가지고는 막 뭔가 몸에서 막 glowing 해가지고 뭐 알았을까? 그렇게 생각이 되시나요? 아니, 아니, 아니에요, 아니에요. Very ordinary입니다. 근데 그때 이 child를 dedication 하기 위해서 또한 이 엄마를 위해서 sacrifice 하기 위해서 온 사람이 여러분, 이 한 가정이겠습니까? 엄청나게 많은 거예요. 근데 그 가운데서 어떻게 하냐 이거죠. 어떻게 이런 너무 ordinary 한 가운데서 어떻게 이렇게 extraordinary를 발견할 수가 있냐는 거죠. 궁금하시죠? 아, 안 궁금해 보이시는 것 같아요. 궁금하십니까? 네. 얼마나 궁금한 점을 갖다가 이렇게 그냥 공짜로 그냥 말씀을 다 드리고.
다름 아니라 성령입니다. 성령. What makes ordinary into the extraordinary is the Spirit of God. 예수님의 탄생도 뭐에 의해서? 성령에 의해서. 우리가 보기에는 very ordinary birth 같지만 그러나 it's inspired and made of the inspiration of the Holy Spirit. 성령을 통해서 태어난. 오늘 보시게 되면은요, 그 시므온과 아나를 보게 되면 오늘 시간이 많지 않아서 제가 말씀을 대개서 한번 읽어보시면요, 성령이라고 하는 단어가 계속해서 repetition으로 나옵니다. 성령이 그에게 임하시고 성령이 지시하시고. 안나 같은 경우에는 계속해서 기도합니다. After 7 years, he lost her husband. 왜냐하면 돌아갔는데 it's a very poor condition of life. 에서도 keep praying to God. 여러분 보면요, very interesting thing, parallel. 이 평행을 가지고 있는 게 뭐냐면 누가복음 2장과 사도행전 누가 썼어요? 누가가 썼습니다. 누가 2장을 보게 되면 너희는 어디서 기다리라? 예루살렘에서 기도하며 기다리라. 성령이 임하시죠? 오늘 누가복음 챕터 2에도 성령이 임하시는 거예요. 아나가 계속해서 keep praying in the temple in Jerusalem by the power of the Spirit, by the discernment of the Spirit. 이 성령의 분별과 성령의 능력으로 인해서 그 수많은 아이들 통해 가운데서도 그가 이 두 사람이 성령에 filled with the Holy Spirit 했기 때문에 알 수가 있는 거예요. 저 여러분, 우리가 다 ordinary people 같이 보이잖아요. 오늘도 ordinary 어느 한 boy 우리 코디서가 세례를 받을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저와 여러분, 그러나 ordinary가 아니에요. When we filled with the Holy Spirit, we become extraordinary. 여러분 믿으십니까? 우리의 능력과 우리의 파워가 아니라, 우리의 의지가 아니라 정말 하나님의 성령 Spirit은 있어요. 계셔요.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이 모든 놀라운 능력이 여러분 오늘 이 크리스마스의 incarnation을 우리가 meditation 하면서 안나처럼 시므온처럼 우리가 이 크리스마스 때 저와 여러분 예수님의 그 Spirit, the Spirit of Christ, the Spirit of God, 가 filled all of our hearts. 우리 모든 사람들의 마음을 다 충만케 하셔서 어떤 상황 속에서도 우리가 희망과 소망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ordinary life 같지만 extraordinary life로 하나님을 glorify하고 하나님의 name을 lift him high. 우리의 joy, 하나님의 그 joy가 우리 가운데 차고 넘치는 이 크리스마스 시즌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그 많은 ordinary 가운데에도 extraordinary로 우리를 부르시고 또한 extraordinary한 mission과 또한 우리에게 life로 calling해 주신 것 감사드립니다. 오늘 이렇게 extraordinary way로 우리를 그리스도를 통해 사랑해 주신 이 모든 것들을 주님 Spirit filled life로 정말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능력을 부여받아 주님의 사명과 또 주님께서 주시는 messianic적인 messianic mission, 사람을 살리고 사람을 세우는 주님 따라가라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